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화요일 반이닝을 남겨둔 채 우천으로 인해 경기가 취소되었다. 롯데가 1점 차 리드 중이었고 전준우의 통산 200홈런도 나온 경기였는데 노게임 선언이 되면서 의미 있는 기록이 사라졌다. 아웃카운트 3개 잡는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승리를 확신할 수 없지만 전준우의 홈런은 너무 아쉽다. 그리고 우천으로 인한 노게임 선언의 기준이 좀 명확했으면 좋겠다. 강수량이라든지 취소까지 결정하는데 걸리는 시간이라든지 팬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해야지 본인 꼴리는 대로 해버리면 어쩌자는 거냐. 정말 문제가 많다. 이러다 판단 내리는 일들은 전부 AI가 하겠다. 요즘 다시 야구 열풍이 불어오는데 단디해라. 떠나가는 거 한순간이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다. 화요일 경기 선발 라인업은 1번 중견수 윤동희, 2번 좌익수 황성빈, 3번 우익수 레이예스, 4번 지명타자 전준우, 5번 1루수 정훈, 6번 유격수 손호영, 7번 3루수 한동희, 8번 2루수 김민성, 9번 포수 정보근. 선발 투수는 이인복이 등판했다. 이름알 선두 타자 윤동희가 3루수 키를 넘기는 안타로 출루에 성공했는데 2루수 박지환이 포구를 못하면서 공이 뒤로 빠지자 윤동희가 바로 캐치해서 2루까지 출루에 성공했다. 이후 마왕 황성빈이 중견수 앞 1루타와 2루까지 도루에 성공하면서 무사주자 2, 3루 찬스이다. 레이예스가 좌측으로 멀리 보내면서 3루 주자 윤동희가 여유롭게 홈에 들어오는 1타점 희생플라이로 오늘도 먼저 앞서갔다. 전준우의 1타점 2루타로 한 점 더 추가했지만 정훈의 타구가 유격수 라인드라이브로 잡히면서 베이스와 떨어져 있던 2루 주자 전준우까지 더블아웃 당하면서 이닝이 끝났다. 2회 초 선두타자 에레디아에게 좌익수 앞 1루타, 박성한에게 우중간 2루타, 이지영에게 중견수 앞 1루타를 맞으면서 1실점을 하였다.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었다. 박지환, 최지훈, 추신수에게도 맞으면서 경기 초반부터 4실점을 하였다. 방금 때린 추신수의 안타가 한미통산 2000번째 안타였다. 대기록 축하한다. 3회 초 에레디아의 기습 번트를 한동희가 빠르고 정확한 송구로 아웃시켰다. 이런 모습 너무 낯설다. 근데 2점 리드하고 있는 상황에서 타격감 좋은 두 타자한테 왜 번트 시켰는지 아시는 분 댓글 부탁한다. 3회 말 윤동희의 내안타, 황성빈의 타구는 우중간을 완전히 갈라놓았고 달릴수록 가속이 붙는 황보르기니는 3루까지 들어갔는데 최정이 시동을 안 꺼줘서 홈까지 들어와 버렸다고 한다. 이후 롯데 타자들이 2회 초 SSG 타자들한테 다구리 당했던 이인복의 아픔을 3회 말에 더거한테 똑같이 갚아주었다. 레이예스가 2대, 전준우도 2대 때리면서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 더거를 정훈이 삼진으로 일으켜 세웠고 다시 손호영은 3대, 마무리로 한동희가 한 대 때리면서 결국 더거는 더그아웃으로 도망쳤다. 더거 대신 올라온 박민호에게도 김민성이 한 대, 정보근은 약 올리기 한 대 때렸다.
이렇게 타순이 한 바퀴 돌면서 선방 날렸던 윤동희의 차례가 돌아왔는데 이번에는 봐줬다. 그렇게 5점을 뽑으면서 점수는 7대4로 벌어졌다. 쉽게 이기겠구나 생각했던 내가 바보지. 본인의 시즌 첫 승까지 아웃카운트 한 개를 남겨놓고 최정한테 홈런을 맞고 모두가 최정의 468호 홈런에 축하해주고 있을 때 본인 타석인데 아무도 언급 안 해줘서 섭섭했던 한유섬은 관심 받기 위해서 홈런을 때렸다. 나는 축하해줄게. 축하한다. 시즌 11호 홈런. 대신 이제 롯데랑 할 때는 그만 넘겨라. 오늘 메인은 최정이 아닌 최정 홈런볼 준 아저씨다. 기증하면 1,500만원 상당의 상품을 준다는데 진짜 부럽다. 그런 의미에서 제 채널도 구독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덕분에 드디어 수익 창출이 가능해졌다. 정말 고맙다. 요즘 진짜 너무 행복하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다. 근데 이거 뭔지 아는 사람 있냐? 내가 영어를 읽을 줄 몰라서 그러는데 아는 사람이 있으면 먼저 사용해보고 알려주면 정말 고맙겠다. 헛소리 그만하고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겠다. 일단 최정 선수의 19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과 통산 468호 홈런 정말 축하한다. 롯데 상대로 기록한 거라서 아쉽기도 하지만 이런 대기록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 동생 최양 선수 앞에서 기록한 거라서 형으로서 정말 뿌듯할 것이다. 동생도 이런 멋진 형이 있어서 자랑스러울 것이다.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할 테니 앞으로 롯데랑 할 때는 너도 넘기지 마라. 아무튼 정말 축하하고 500홈런까지 가보자. 이후 에레디아한테 안타를 맞으면서 결국 아웃카운트 하나를 못 잡고 내려왔다. 다음 투수는 우리 좌완 스페셜리스트 임준섭이 올라왔는데 역시나 볼넷을 주고 내려왔다. 매번 한 타자만을 잡기 위해서 올라오는데 매번 못 잡고 내려가는 것도 참 다른 의미로 스페셜하다. 다음 투수는 김상수가 올라왔고 한동희의 저글링 실수로 2사 주자 만루가 만들어졌다. 하지만 이지영을 우익수 뜬공 처리하면서 역전은 허용하지 않았다. 결국 튼동은 한동희를 귀가시켰고 박승욱을 3루에 투입시켰다. 6회 초 전미르가 올라와서 깔끔하게 3자 범퇴로 이닝을 삭제시켰다. 근데 7회 초에는 전미르와 똑같이 생긴 전마루가 등판했다. 하지만 실력은 전미르와 정반대였다. 최정에게 볼넷, 한유섬, 에레디아한테 안타를 맞으면서 무사만루를 만들고 내려갔다. 우리 미르는 어디 간 것이냐? 최준용이 투입됐지만 이미 타오르기 시작한 SSG의 불바다는 막을 수 없었다. 하루 종일 두드려 맞다가 힘들었는지 살려달라고 폭투를 하나 던지면서 마운드에서 내려왔다. 다음 샌드백으로는 구승민이 올라왔는데 실점 없이 잘 막았다. 드디어 우리가 알던 모습으로 돌아온 것이냐? 8회 말 요즘 잘한다고 소문난 조병현이 올라왔다. 노진혁이 대타로 나왔는데 삼진, 윤동희도 삼진 아웃 당했다. 하지만 마왕 황성빈이 좌익수 아빌루타로 오늘도 3안타 4출루 경기를 하였다. 레이에스도 볼넷으로 출루하면서 사실상 오늘 경기 마지막 찬스인데 전준우가 유격수 땅볼 아웃을 당하면서 이닝이 끝났다. 여기서 1, 2점이라도 따라갔으면 9회 말 희망이 있는데 정훈, 손호영, 박승욱으로 이어지는 타선을 가지고 3점 따라가기는 힘들겠다고 판단하고 최이준을 올렸다. 2실점 하면서 스코어는 12대7로 사실상 SSG의 승리가 확실해졌고 9회 말 역시나 3자 범퇴로 경기가 끝났다. 3연승 하면서 분위기도 좋아졌고 드디어 기세 타나 싶었는데 타자들이 정말 잘해줬는데 이걸 투수들이 말아먹을 줄은 몰랐다. 확실히 SSG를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거포들이 많아서 리드하고 있어도 불안하다. 평소였으면 이렇게 지고 나면 스트레스 받고 욕했을 텐데 확실히 8연패 동안 이렇게도 질 수 있구나를 많이 봐서 그런가 생각보다 멀쩡하다. 그리고 만약 4연승 했으면 롯데 팬들 tension up되면서 미쳤을 텐데 이렇게 패배하면서 팬들 텐션 조절해줘서 정말 고맙다. 튼동과 함께하는 첫 시즌인데 처음부터 너무 많은 것을 바라지는 말자. 하나하나 천천히 맞춰가면 좋은 결과 나올 거라 믿는다. 앞서 언급했던 수익 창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하고 싶다. 처음 시작할 때는 수익 창출 조건도 모르고 무작정 시작했었는데 하루하루 구독자 수와 시청 시간이 늘어나면서 수익 조건 게이지가 차는 걸 보니 꼭 달성하고 싶다는 목표가 생겼다. 평소 학업 외의 시간에는 밖에 나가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했었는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외출을 포기하고 수업 갈 때 빼고는 집에만 박혀서 논문이랑 영상을 만들다 보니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다. 마침 힘들 때 부산 여행 갔다 오면서 많이 회복됐지만 구독자분들이 내가 만든 영상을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고 웃긴, 응원, 칭찬, 격려 등등 댓글들 덕분에 매일매일 좋은 기운 많이 받았던 것이 멘탈 회복에 있어서 큰 비중을 차지했다. 그리고 유튜브 시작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대학교 친구들 중에는 야구 보는 사람이 없어서 평소 야구 얘기할 사람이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카톡이나 DM으로 하는 게 전부였는데 이제는 댓글로 많은 사람들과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 롯데 팬들뿐만 아니라 타팀 팬들도 많이들 댓글 달아주시면서 타팀 소식도 들을 수 있고 나는 이렇게만 생각했었는데 댓글에 적힌 다양한 의견들도 읽어보면서 생각의 폭이 넓어진 것 같아 정말 고맙다. 그래서 보답의 의미로 선물을 준비했다. 바로 멤버십이다. 공짜도 아닌데 이게 무슨 선물이냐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래, 정확하다. 사실 선물로 위장한 가입 유도이다. 하지만 나의 멤버십에 가입하면 이렇게 이쁜 유니폼을 댓글 작성할 때 사용할 수 있다. 근데 원래 계획은 990원 항목을 10개 만들어 각 구단의 이름으로 하고 홈, 원정 유니폼을 혜택으로 줄 생각이었는데 하나의 금액만 가능하고 금액도 유튜브 측에서 정해준 것만 가능하다. 심지어 처음에는 이모티콘을 4개만 할 수 있다. 이후 회원수가 정해진 기준에 도달해야 추가로 열린다. 현재 크보는 10개 구단이니 30명을 달성해야 한다. 일단 롯데 팬 유튜브이니 롯데 유니폼 하나랑 나머지 3개는 작년 정규시즌 순위인 LG, KT, SSG로 하겠다. 그럼 다음 순서는 NC니 NC 팬분들 잘 부탁한다. 지금은 Full HD 영상 편집도 렉 걸려서 작업하기 매우 힘들지만
타자도로 2루까지 들어갑니다. 조용호 선수의 2루타.
자, 번트 됐어요. 침착하게.
졸업 후 본가 내려가면 그동안 봉인했던 군적금으로 좋은 컴퓨터 사서 좋은 영상 만들어 보겠다. 그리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직관 가서 응원도 해보고 싶다. 그러니 많은 관심 부탁한다. 오늘의 한마디. 나도 릴카님이랑 같이 사직 직관 가고 싶다.